이쪽을 봐주세요.
소리가 좋네요.
아저씨! 아저씨, 여기 이러는 거 아니야. 아저씨. 아저씨, 여기서 이러지 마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은 nearnia고요. 저는 버추얼 유튜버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, 제가 저번에 벌칙으로 섹시 댄스를 추게 됐는데요. 그거를 조금 더 재밌게 해서 한 컨텐츠가 바로 사람들 반응 보기 컨텐츠입니다. 일단 제 지인분이 다른 지인분을 꼬셔요. 그렇게 해서 1대1 상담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다가 도중에 제가 난입을 해서 그 두 사람 앞에서 섹시 댄스 춤을 추면 어떤 반응을 보일 거냐 라는 컨텐츠인데요.
내가 발로란트를 아주 잠깐 해봤어요. 잠깐 해봤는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.
아, <laughs> 어려워요. 이거 스타일이 안 맞으면 재미도 없고.
뭔가 게임이 우리의 니아 누나가 또 발로란트 좋아하잖아.
그것도 솔로 요즘 잘 같이 안 놀아주더라고요.
그거는 회장님이 존내 높이 있어서 좀 그 쳐다볼 수 없는 그런 위치인 거지.
뭐야, 노래 언제 터졌어? 뭐야, 뛰었다가 언제 왔어?
이게 원래 위에 있으면은 같이 못 놀아요. 알고 있죠?
아, 뭐야, 이 사람 왜 이러고 있어?
신행님, 원래 위에 있으면 같이 못 논다니까.
저,
니아 누나가 그래도 같이 놀아주려고 노력해요.
네네.
네. 저도 발로란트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
저 바쁘신 거 알고 있어요. 네네. 네네네.
네, 입문을 어떻게 해야 될까? 저는 팬텀 많이 썼거든요.
아, 팬텀이 좋죠.
근데 다들 또 고인물들은 반달 많이 쓰더라고. 반달이었나?
네, 그게 머리 맞으면 바로 죽거든요.
방어력 150인가 200 그 아머 사도 그렇죠.
방면에 말씀하신 거죠?
친구도 원챔을 했었는데
미안해요. 제가 모를 거라 생각했죠. 뭐야, 뛰었다가 언제 왔어? 죄송하지만 방금 그거 녹화했으니까요. 다음에 보내드릴게요, 그리고.
자, 그 다음은 역캐였잖아요. 역캐 다음에 뭐냐, 바로 남캐입니다. 이걸로 할 겁니다. 좋았어. 딱대. 당신을 만나러 갑니다. Right now.
봐봐. 되더라.
어, 맞아. 그거, 뭐지? 엔터 근처에 있는 그 키들 있잖아.
아니 이거 휠 눌러도 되는데.
WAS. 어제,
다시.
어, 씨발, 깜짝이야.
어제 뭐
어제 파블로브 한 2시간 해봤거든? 개재밌더라.
VR? 어.
와, 어.
응. 야, 나한테 뜬금없이 왜 갑자기 많이 했냐?
응?
너무 재밌다고. 어.
응? 네, 그거 내가 VR 방에서 한번 해본 것 같아. 예전에 VR 방 한번 봤었거든. 성훈, 성훈.
그 다음에 무슨 옷으로 해야 될까? 일단 처음엔 무조건 약하게 가야 돼요. 기본으로 이걸로 하다가 이걸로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? 오케이, 가자. 좋아, 이거야.
성훈 저번에 만날 땐 그런 알겠어. 음, 민호 오늘 VRC에서 놀 예정이야.
아, 나 따고.
아, 지금 VR 안 낀 거야?
응.
아, 어쩐지 목소리가 좀
나 지금 밥 먹고 들어가.
어, 나쁘지 않을지도.
<laughs>
<laughs> 나쁘지 않아. 어,
야, 지금 여기 시원하지 않다. 핫하다. 핫해, 핫해.
아니야.
시원해. 난 뜨거워.
<laughs>
어. <laughs>
오늘 VRC에서 뭐 할까?
아, 시원하게 또.
<laughs>
아,
아니, 거기 붙이면 안 돼. <laughs> 모르고 있어. 모르고 있어. <laughs> 모르고 있어. 우리만 알고 있어.
어,
오케이, 처음엔 바닐걸로 간다. 바닐라 이걸로 간 다음에 하도록 하죠. 상황 좀 봅시다. 보자 보자. 와, 계시네요. 아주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계시겠죠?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좋아.
어, 뭐야.
아, 못 보는 건 줄 알았네.
아니, 군대 가는 건
어. 아이,
아니,
맞지.
아, 근데 얘, 그러니까는, 뭐야.
본인이 진짜 내 군대 가는 다 같이 가.
뭐야. 왔네?
군대 가십니까?
뭐야, 왜?
일병, 일병부터 다시 시작하는 군 생활 어떠세요?
뭐해? 뭐 하는 거야?
일병부터 다시 시작하는 군 생활 어때요, 호연님? 호연님, 저의 말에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.
잠깐만.
일병 생활 어떠십니까?
지금 좋은 거 나오고 있잖아.
네?
지금 앞에 좋은 거 나오고 있잖아.
저보다 지금 저게 좋으십니까?
이게 좋으십니까? 아유,
여기에 집중을 해주세요. 아, 모르겠다.
이게 또
야, 같이 보자, 그냥.
뭔 개소리야!
아, 잘 춘다, 잘 춰. 아주 팝콘이 좋아.
이쪽을 봐주세요.
소리가 좋네요.
나한테는 그거 아닐 거죠?
아저씨! 아저씨, 얘기 이런 거 아니야. 아저씨. 아저씨 얘기 이러지 마. 아저씨! 아저씨 저리 가. 아저씨 얘기 이런 거 아니야. 얘기 이러지 마요, 아저씨.
아저씨 흔들어! 아저씨, 예! 더 흔들어!
아, 현란한 거 봐.
더 흔들어, 더 흔들어!
와,
기다려봐. 기다려봐.
화면 조절.
기다려봐.
오케이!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예, 다음에 또 놀러주시고요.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비바 유바 유바 와
와, 와.
바이바이. 끝. 유화가 끝. 좋았습니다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미안하면은 바니걸 한 번 더 해봐.
죄송하면은 제로투 한 번 더 해줘.